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대전에 있는 토지 매매 물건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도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으니까 여기 주택 건축하실 분들, 세컨하우스, 주말농장 쓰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동네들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 앞쪽으로는 뭐 소금, 이거는 뭐 태양광이 있긴 한데 뭐 소규모 태양광이라 크게 지장이 없고, 여기도 앞에 옆에도 집이 있고 요 옆에도 바로 집이 있습니다. 여기도 태양광 옆으로 이쪽으로도 집, 이쪽으로도 집, 뭐 이렇게 뭐 엄청 큰 거는 아니어서 뭐 크게 동네에서도 이제 어찌됐든 이건 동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라 뭐 상관없고, 저 위도 지금 집이 요 앞에 말고 저 위쪽으로도 집을 졌네요. 벌써 새롭게 집이 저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산 밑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고, 이렇게 보이는 햇빛 때문에 요 부분, 제 차 이제 들어가는데 저기가 이제 차 이제 여기 땅 들어가는 진입로고요. 이렇게 보이는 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뭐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를 공개를 조금 하기는 좀 그래요. 자꾸 직거래 하시려고 오시는 분들 때문에 여기 주인분도 왔다 갔다 하시고 동네 분들도 계신데 자꾸 자기네 집처럼 막 들어가시려는 분들이 계셔서, 여기는 대전 중구 정생동 인근입니다. 정생동 인근이라고만 하겠습니다. 대전 동물원에서 넘어와도 한 20분 이쪽 저쪽, 그 다음에 남대전 IC에서 운전면허 시험장 사이로 해서 대별동 사이로 해서 이렇게 금동 넘어오는 데 있죠. 글로 넘어와서 정생 어린 동물원 쪽으로 오다 보면 중간쯤에 있고, 여기가 뭐 마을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살기도 좋고요. 여기는 금산하고도 가까운 저 복수 백암 쪽하고도 좀 가까운 동네라 여기는 괜찮아요, 대전권에서. 그리고 여기가 벚꽃길이 굉장히 유명하죠. 이쪽이 벚꽃이 피면 지금 이쪽 라인부터 시작해서 저쪽 금동 라인, 그 다음에 정생동, 침산동 라인들이 벚꽃이 굉장히 유명하고, 그쪽으로 또 이제 그 저수지처럼 있잖아요. 뿌리공원 옆에 있는 그쪽으로도 카페들도 생겨서 이쪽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고 시작을 할 건데요. 여기는 <laughs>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1039제곱미터로 314평으로 되어 있고 보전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진입도로 여건 좋고요. 지금 전기 농업용 전기 설치해서 전봇대 현재 필지 안에다가 설치를 한 대 하나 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지하수 파셨고 농막 설치해 놓고 하우스 있고, 그 다음에 펜스까지 다 쳐놓은 상태고, 기본 토목공사, 그 다음에 그 보강토 작업 옹벽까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할 건 다 해놨기 때문에 뭐 건축하실 분들이 보셔도 조금만 보강해 가지고 맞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농막 있으니까 세컨하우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시다가 나중에 집 지으실 분들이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매물입니다. 현황은 그 정도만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2차선 도로고요. 요렇게 도로 외 도로 부지가 이쪽으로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사면이라, 여기는 뭐 이제 보강토 옹벽을 쌓아놨으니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도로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길로 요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농막 여기 데크 쪽으로는 이제 하우스를 설치해 놓은 거라 요거는 뭐 아무 문제 전혀 없고요. 그 농막이 이쪽에 있고 하우스 창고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하우스, 그 다음에 여기는 닭장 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정자처럼 이렇게 평상 이렇게 놓고 해 놓은 데입니다. 그 지하수 이쪽에 있고요. 뭐 전기 이쪽에다 전기 설치해 놨고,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돌 같은 경사면이 여기 경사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있어서 거의 이렇게 거의 직벽에 가깝게 이제 경계를 찾아왔고 공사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또 이렇게 지금 현재는 되어 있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게 남향이고요. 요게 동향, 요게 서향, 요게 북향입니다. 도로 기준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북서가 되니까요. 집들 짓는데 보시면 요게 지금 남쪽 남동으로 이렇게 지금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건축을 만약에 하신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view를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북동향 이쪽으로 남동향 창 빼시고요. 이쪽으로 창을 빼서 이렇게 해서 view를 바라보는 형태로 하시고 이쪽으로 창을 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바짝 붙여 가지고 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텃밭 쓰시고 뭐 하는 형태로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자, 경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마을로 내려가는 쪽이 내리막입니다. 이렇게 내리막이고, 이쪽은 지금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죠. 그리고 나머지 현재 요 도로와 지금 펜스 보강토 옹벽 사이에는 국유지 도로 부지입니다. 남는 도로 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서 도로면에서 볼 때는 한 3m 정도 될 거예요. 이쪽에서 보면 한 2m 50 정도 될 것 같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자, 한번 보자고요. 주차는 이런 식으로 되셔도 되고, 저처럼 주인분이 처럼 이제 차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펜스 쳐놨죠? 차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는 들마루 같은 거 짜놓고 여기 전기 설치해 놓고 농업용 전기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수도 이렇게 지하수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농막은 조금 이따가 보고, 자, 이렇게 평탄화를 해서 이렇게 터를 잘 닦아 놨고요. 이쪽으로 경계는 약간 위쪽, 이쪽, 여기서부터 위쪽은 거의 임야라 여기 돌산이에요. 여기 돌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이쪽도 돌이고 여기도 돌이고, 암석이라 지반이 흘러내리지는 않겠어요. 여기 조금만 뭐 보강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야, 이렇게 큰 돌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들, 하우스들 잘 해놨고요. 천막 창고도 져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비싼 닭들 요런 것도 필요하시면 다 주고 가신다고 하고요. 필요 없으면 뭐 치워 드릴 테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끝도 좀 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막 전문적으로 막 잘 해놓으지는 않았어요. 뭐 이분이 뭐 주인분이 막 전문 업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집들 보이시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펜스 친데 여기만 조금 약간 경사가 좀 있고요. 또 이렇게 위로 좀 올라가면 또 조금 약간 완만합니다. 그래서 저기도 뭐 이렇게 뭐 이제 나만의 뭐 산책로처럼 살짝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여기는 뭐 주변이 산도로 둘러싸여 있고 해서 경치도 좋고 조용하고 괜찮아요. 대전권에서 가깝고 우선 이렇게 되어 있고, 농막 한번 볼게요. 자, 농막 안에 한번 볼게요. 요렇게는 여기는 이제 뭐 건축상 문제 없이 하우스 부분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바깥에 데크 공간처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난로도 해놓고 노래방 기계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안으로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싱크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열려서 해가 잘 들어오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물론 등도 있지만 요게 좀 특이합니다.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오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드론이나 현장 촬영하다 보면 그 옆에 이제 임야를 좀 이제 벌목을 해놓고 싹 이렇게 어떻게 보면 토목공사를 좀 해놓은 데가 있는데요. 저기가 이제 전원주택지 이제 이렇게 좀 몇 개 만들어 가지고 팔려고 했는데 이제 그때 할 당시 이후에 건설 경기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좀 안 좋아지면서 우선 지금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개인입니다. 업자는 아니고. 그래서 저 혹시나 저 임야 저 깐 게 뭔가 걱정하실 분 계실 것 같아서 추가로 조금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현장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 풍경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7천만 원, 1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농막, 하우스, 그 다음에 뭐 전기 수도, 뭐 설치한 것들, 뭐 다양하게 꾸며놓은 것들 다 포함된 금액이고요. 여기서 조정은 거의 힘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협의는 해봐 드리겠지만 거의 뭐 저희들 따로 뭐 그런 거 안 붙였으니까 거기에 맞춰 가지고 그냥 좀 깔끔하게 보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그렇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